예, 안녕하십니까. 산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로지시스 한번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제가 로지시스 한번 살펴드렸는데요. 제가 오늘 여러분한테 드렸던 얘기가 오르면 팔아야 된다, 이 얘기였죠. 예. 자, 오르면 팔아야 되는데 보다시피 오늘 전고점에 딱 맞고 10,800원인데 오늘 고점은 10,700원에 딱 맞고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여러분한테 제가 가지 있다면 오늘 9시 3분 안에 팔아버릴 거다, 이 얘기 혹시 기억나십니까? 제가 오늘 9시 3분 안에 팔아버릴 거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오늘 고점은 51분에 왔습니다만 51분에 왔던 고점은 10,700원이고, 그 다음에 여기 한번 볼게요. 여기 9시 1분에 9시 1분에 왔던 고점은 10,350원입니다. 그러니까 아침에 3분 안에 팔아버릴 거다 했던 자리가 여기겠죠. 그죠? 그래서 오후에 한 번 더 오후가 아니라 조금 이따 한 번 더 올라오긴 했습니다만 올라오면 당장 팔아버려야 되는 종목이었다, 이렇게 제가 설명드렸죠. 왜냐? 앞쪽에 매물대가 진하게 있기 때문에. 그리고 어제 상한가 갔던 자리에서 한번 이렇게 살펴보게 되면 올라가다가 맞을 자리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충분히 오늘 맞을 자리에 제대로 아침에 팔고, 후퇴는 어디로 해야 됩니까, 여러분? 후퇴는 지금 종가점에 들어가든가 아니면 내일 7,500원이나 8,000원 정도를 생각해 봐야 되겠죠. 오늘 종가를 생각하는 것은 내일 바로 갈 가능성 때문에 분할 들어가는 겁니다. 그렇다면 내일 추가로 8,000원이나 7,500원까지 한 번 더 올 수 있다는 생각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산다면 내일 여기 내려오는 것을 당연하게 한번 생각하고 대응해야 된다, 이런 의미겠죠. 그러면 오늘 들어갈 때는 비중을 조금 줄여서 들어가고, 올라가 버리면 그냥 찬스, 재수고, 하락했을 때는 추가로 더 사는 방법으로 대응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저도 오늘 장 마실 때 종가에 사고 싶은 유혹이 들긴 했습니다. 그 이유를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어제 신나게 매집 잘했죠. 그죠? 어제 신나게 매집 잘했는데 뭐가 급했는지 다시 올라왔습니다. 다시 말하면 어제 올라왔던 게 굉장히 뭔가 급했다, 바빴다, 아니면 매수세가 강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굉장히 급했거나 매수세가 강했다. 그럼 급하다 치면은 조정을 많이 안 오고 올라갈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매수세가 강하면은 조정이 많이 안 오고 올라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사고 싶었던 이유고요. 물론 매수는 안 했습니다. 안 했는데, 근데 이제 오늘 오후에 들어서 이게 전일 종가 즈음에 2시 13분 즈음에 왔습니다. 그러면 대략 1시간 한 20분 정도? 1시간 20분 가까이 전일 종가를 건드렸거든요. 그러면 어제 여기 매달렸던 사람들, 그 다음에 여기 매달렸던 사람들은 1시간 20분 정도 틀렸을 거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여기 있는 사람들 틀어서 가야 된다 치면 오후에 그만큼 역할을 했기 때문에 종가에 사고 싶었던 마음이 조금 들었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자, 그런데 이게 아침에도 틀어서 올라갔으면 종가 사고 싶은 마음이 더 들었을 수 있겠죠. 왜냐, 아침에도 틀고 오후에도 틀면 충분히 틀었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두 개가 동시에 있으면은 조금 사는 경향이고요. 또 차트가 좋다, 매수세가 강하다 치면은 오전이든 오후든 하나 있으면, 이런 게 하나 있으면 따라가는 경향이 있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매수를 하고 나면 항상 손실 쪽으로 많이 내려가죠. 손실로 내려갈 수밖에 없는 게 우리가 매수한 자리가 항상 최저점이 될 가능성은 별로 없습니다. 하한가에 그날 매수하는 거 말고는 최저점이 될 가능성은 없거든요. 그래서 매수하면 손실이 있었던 것을 기억을 해보면 우리가 여기에 매수 안 하고 이 밑으로 후퇴를 해서 요 자리에 기다려야 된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리고 종가성 차트의 개념으로 봤을 때 이걸 이제 유성형 캔들이라 그러는데, 별똥별이 떨어지면서 꼬리를 달고 이제 앞쪽에는 반짝하고 뒤에는 이제 꼬리 달고 떨어진 것처럼 유성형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캔들 심리가 장막판까지 매도세가 이어졌던 캔들입니다. 그러니까 아침에는 반짝 올라갔지만 장막판까지 매도세가 이어졌기 때문에 그 매도세가 다음날에도 별 변수 없이 떨어진다 치면 추가로 하락할 수 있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내일 가장 이상적인 캔들은 자, 요런 정도 나와서 아래꼬리를 이렇게 달아주는 거. 그러면 이 캔들이 거꾸로 뒤집어지는 유형이 있겠죠. 이렇게 되면은 요 자리가 좋은 공격 자리가 또 될 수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예, 그래서 유성형은 장막판까지 매도세가 이어졌기 때문에 다음날 오전에도 약간 마이너스로 내려갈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게 좀 마이너스가 나왔으면 더 심정이 더 갔을 텐데 일단 플러스로 조금씩 나오고 있는 것은 현재로는 그렇습니다. 근데 내일 아침 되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당장 오를지 내릴지 모르니까 어떻게 합니까? 조금 사고 내리면 더 사는 방법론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할 때 오늘 종가에 한번 매수하고 7,500원에 매수했다면, 그럼 평단이 예를 들어서 대략 한 중간 정도 이 정도 되겠죠? 8,000원쯤 되겠죠? 쯤 되면은 한번 사고 한번 사고 올라왔을 때 여기에서 물량을 조금 줄여주고 내리면 다시 7,000원이나 6,500원에 다시 후퇴하는 방법, 이런 방법으로 평단을 낮춰가면서 매매하는 방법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건 대응의 영역인데요. 일단 저는 내일 8,000원이 깨지는 자리에서 한번 어떨까 이런 생각 한번 해봅니다. 자, 어쨌거나 여러분, 제가 어제 저한테 매도 찬스가 온다 치면 9시 3분 안에 팔아버릴 겁니다 했던 얘기 있죠. 그 얘기가 오늘 그대로 잘 나왔습니다. 그 의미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것만 복귀하더라도 고점 매도를 잘 할 수 있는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